예, 반갑습니다. 예, 안동역에서 전주와 반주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예, D 마이너 키죠. 예, 라, 레, 파. 예. 레, 파란데 여기 포지션에 가깝기 위해서 라, 레, 파로 전이를 했죠. 예, 처음 나오는 멜로디가 그죠? 레, 라, 레, 라, 레, 라. 예, 레, 라, 미레, 미라. 예, 레는 3번 칸의 두 번째 줄, 라는 두 번째 줄의 두 번째 칸이죠. 예. 예. 그 다음에 라, 레, 미, 파. 예. 그 다음에 라, 솔. 예, 좀 끊어준 느낌으로 미, 레 할 때 D 마이너를 칩니다. 예. 그리고 레, 미, 파, 미, 레, 미, 레, C, C 플랫, 라 샵 위에 C, 예, C 플랫. 예, 그 다음에 라. 자, 그 다음에 C 플랫, 라, 솔, 라, C 플랫, 라, 솔, C, 레입니다. 레인데, G 마이너 코드를 해서, 예, 이렇게 하시면 좋겠죠. 그 다음에 또, 라, 솔, 파, 솔, 라, 솔, 파, 솔, 라, 예. 그 다음에, 예, A 코드, A, B, 라, 예, B. 자, 그 다음에, 파, 솔, 라, 솔, 파, 미, 레. 예, 이런 식으로, 예, 전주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반주 부분은 이제, 이런 분위기, 고고라 그러죠. 예, cut and 고고. 예, D 마이너, 나오는 코드들은 D 마이너, 예, 예, 딱 멜로디에 맞춰서, 예, 코드에 맞춰서 딱 나오죠. 바람, 예. 자, 그 다음에 A7 코드. A 코드에서, 예, 예, 솔, 이렇게 잡아도 됩니다. 예. D. 예, 그 다음 또 G 마이너 코드가 나오죠. 예, G 마이너. G 마이너는, 예, 이제 소바레를 연습한 후에 대바레를 연습하고, 예, 여기서 손 두 개만, 그러니까 F 코드에서, 예, 중지를 떼면 마이너가 되죠. F 마이너, F 샵 마이너, G 마이너. 예, G 마이너 됩니다. 그 다음에 C7이 나오죠. 예, C 코드에서 이제 새끼손가락. 그 다음에 F 코드. 그 다음 또 A7. 예. 예, 7 코드는 넘어가기 위한 코드. 예, dominant 7. 예. 자, 그 다음에 D 마이너 계속 나오죠. 그 다음에 B 플랫 코드가 나오는데, B 플랫은 A 코드에서 이렇게 가도 되지만, 이제 이 A 코드를 이 손가락, 이 3번 손가락으로 세 개를 잡고, 예, 여기를 B 플랫을 잡습니다. 예. 예. 자, B 플랫 잡고, 예. 예, 이런 식으로, 반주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커트하는 것은, 자, 이렇게 치면서 줄을 끊는 겁니다. 예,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가면서, 예, 끊어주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천천히 연습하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